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입맛을 사로잡을 특별한 곳, 테리하우스 카페앤드 제과점을 소개해 드릴게요. 테리하우스의 매력을 듬뿍 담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테리하우스 카페앤드 제과점의 따뜻하고 아늑한 외부 전경. 여기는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듯한 테리하우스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향긋한 커피 냄새와 달콤한 빵 냄새가 여러분을 맞이할 거예요. 다양한 종류의 빵과 디저트가 진열된 쇼케이스. 테리하우스의 자랑, 갓 구운 빵과 다채로운 디저트들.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비주얼이죠. 바삭한 크루아상부터 부드러운 케이크, 쿠키까지 없는 게 없답니다. 화면 전환 손님들이 빵과 음료를 즐기는 모습, 카페 내부 전경. 테리하우스는 단순한 카페가 아니에요. 좋은 사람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나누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죠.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해보세요. 테리하우스의 시그니처 메뉴 소개. 예, 테리하우스 블렌드 커피 딸기 생크림 케이크. 테리하우스의 시그니처 메뉴도 놓칠 수 없죠. 부드러운 크림과 신선한 딸기의 조화가 환상적인 딸기 생크림 케이크. 깊고 풍부한 풍미의 테리하우스 블렌드 커피, 여러분의 미각을 즐겁게 해줄 거예요. 빵을 만드는 과정, 커피를 내리는 모습. 테리하우스의 모든 빵과 음료는 최고의 재료로 정성껏 만들어집니다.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 매일 굽고 최고의 맛을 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죠. 테리하우스의 장점들을 짧게 나열. 맛, 분위기, 친절한 서비스. 테리하우스의 매력 이제 좀 느껴지시나요? 맛있는 빵과 디저트, 아늑한 분위기, 친절한 서비스까지. 이 모든 것을 테리하우스에서 경험해 보세요. 위치 신탄리역 앞, 연락처 109063-2300. 테리하우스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방문하셔서 달콤한 행복을 만끽하세요.